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의성에서 펼쳐지고 있는 2023 공예주간 공식 프로그램인 치유공간의 전시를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는 textile 아티스트 김지용이라고 합니다. 현재 의성은 평균 나이 57.8세로 빠르게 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농촌 지역입니다. 이와 함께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안고 있는 지역인데요. 생산 인구의 감소로 인한 폐건물 등의 증가와 빈집 문제를 포함한 도시 슬럼화와 도시와 농촌의 문화, 경제, 예술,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현재 제가 있는 이곳 안계미술관 또한 40년 된 폐목욕탕을 리모델링한 새로운 미술관입니다. 이곳은 목욕탕에서 때를 밀거나 이웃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몸과 마음을 치유하던 장소였습니다. 그런 상징적인 공간이 사라지고 그것에 따른 상실감과 무기력함을 느끼는 지역 주민들에게 공예 전시를 통한 새로운 위로와 시작을 알리는 시간이 되도록 전시를 포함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총 8명의 공예 작가가 참여하는 이번 전시에는 의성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공예 작가님을 선발하여 지역 공예 작가의 전시 지원을 돕고 있습니다. 전시뿐만 아니라 율정호에서 펼쳐지는 공예 원데이 클래스와 요가 프로그램 등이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